할 테니까 막만 봐줘.
오케이.
응, 막만 봐줘. 저기, 저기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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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안녕하세요.
무슨 살인마예요?
그거 19, 19.
19?
나 쫓아오는데? 나 도망 못 치는데 어떡하지? 나 도망 못 쳐, 님들.
왜요, 왜요?
안녕하세요.
나 도망 잘 못 쳐.
아야, 우선 버틸 수 있는데 막 버텨줘.
와, 루인 들었네. 와, 나갔네.
어허허.
미친.
나 진심으로 하려고 살인마까지 사들고 왔어.
19?
뭐야, 어디 갔어?
와, 제일 잔인해.
저 형 샀어?
아!
저거 또?
일로와, 일로와.
나 진짜 도망 못 치는데? 어떡해?
근데 다,
님.
안녕하세요.
새끼 손가락이 아프다. 앉아다닌다.
괜찮아, 괜찮아.
여기 아가씨?
어? 아, 들켰나?
아가씨! 일로와.
저 형 변태 같아.
진짜 개변태.
아가씨, 나랑 놀자.
나 남자 캐하기 잘했다.
진짜?
아이, 걸리적거려.
나 아니겠지?
둘이나 있네?
나 아니다.
나변이 같은데?
안녕.
미영나비 같은데?
나 아니야.
미영, 응? 아니라고?
남했네.
둘이나 있었는데?
생각해보니까 저희 다 같은 캐 할 거 그랬어요. 같은 캐 할 거.
지금 술 마셔서 제정신 아니야, 저거. 괜찮아, 괜찮아. 저거 두 명으로 보이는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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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한 명이 둘로 보이는, 그럴 수도 있네.
<laughs>
아가씨!
아, 술 취해서 두 명을 보이.
아, 이 아저씨 또 뭐야?
<laughs> 술 취해서 두 명으로 보이는 거야. 저거 내가 봤을 때 100% 저거 맞아.
저요.
아이씨, 아이씨! 여기 아가씨 못 봤어? 여기 있다고? 어디?
형씨, 형씨, 이쪽, 이쪽.
그렇네, 누가 돌리고 있어.
저 하나 다 해가요, 다 해가요. 좀만 버텨주세요.
왜?
좀만 어그로 끌어주세요.
저기, 저기, 저기. 아니, 저기라니까.
아주 아작을 내버려야 돼.
최대한 앉아서 다녀, 최대한 앉아서 다녀.
아, 앉아서 다녔는데, 아씨.
아, 이 칼에 피 묻히는 쾌감이란.
어, 따돌렸다.
<laughs> 일로와.
아, 진짜.
저 형, 내가 술 마시면 내가 들어보내는 게 아니었어.
우리 이쁜이들. 일로와, 일로와.
어,
오빠가 맛있게 해줄게.
나 여기 판자 좀 쓸게.
걸릴 것 같아? 안 걸려.
오늘 이미지 터지셨네, 저 형.
안 걸려, 안 걸려, 안 걸려.
미친놈 같아, 진짜. 미친놈 같아.
아니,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, 씨, 저기 터뜨려버렸네.
진짜 최대 미쳤어, 오늘.
아니, 아니, 근데
아가씨 글로 튄다고 내가 모를 줄 알아?
<laughs> 엄마.
평소에는 괜찮은 형이에요, 저 형. 괜찮아요. 알았어. 그러니까 지금
아가씨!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어디가, 어디가.
형,
어디가.
저 이제 더 이상 쉴드 못 쳐요. 저 이제 그만 칠래요.
환자 찾고 있다?
그만해야지 내가.
찾았네?
빡겜, 빡겜.
근데 안 쓰네?
다들 빡겜 부탁드릴게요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느린 거 같지? 기분 탓이. 아가씨, 나랑 놀자.
너 열린데 나가?
어?
어, 열린데 나가? 나가, 나가, 나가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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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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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, 이겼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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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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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오케이. <laughs>
오케이.
오케이,
아, 근데 야, 이
어.
와.
살인마를.